안녕하세요, 자유아빠입니다. 자, 오늘은 갑오징어 낚시를 다녀왔는데 정신건강에 좋지 않은 이 여름 갑오징어 낚시, 신발짝 갑오징어 낚시를 갔다 왔는데 그걸 가지고 손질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갑오징어 해동을 해놨는데 사이즈가 대단하죠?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. 손질을 좀 먼저 해보겠습니다. 이 날개살 있는데 옆쪽으로 가위를 넣고 쭉 잘라주시면 됩니다. 잘 나가죠? 해동이 아직 좀 덜 되긴 했는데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배를 열면 내장이 싹 다 있습니다. 그래서 다리를 이렇게 잡고 뜯어내면 되는데 물어가지고 해동이 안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해서 쭉 뜯어내면 내장이 싹 빨려 나옵니다. 이거 껍질입니다. 갑오징어 갑. 이렇게 쓱 문지르면 이 먹물이랑 이렇게 불순물들 쓱 한 번씩 걷어내고 버리면 되겠죠. 자, 일단 갑은 하나 깎고, 그리고 요 껍질 있는 쪽으로 손가락을 넣으면 이렇게 껍질 있는 데가 벌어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껍질을 싹 벗겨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딸하고 와이프가 집에 있어서 오디오가 그대로 좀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엔 가운데를 가르겠습니다. 가운데.
여기 검은선을 버리고
싹 갈라서 다리를 잡고 위로 제끼면 뜯어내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걷어내고, 카메라 앵글이 안 나와서 그러는데 원래는 이렇게 싱크대, 보이나요? 싱크대 앵글에다 대고 쭉 손 쓱 집어넣어서
그걸 못 들어야 돼.
이렇게 집어넣어서 쭉 돌려주고,
아, 이것도 이렇게 해서 내려.
자, 깔끔하게 살이 났죠? 날개살은 어떤 분은 보니까 껍질을 그냥 통째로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냥 넣어서 먹는다고 하는데, 저는 그냥 날개만 도려내고 쓰겠습니다.
나는 좀 더고기.
주둥이 따내고.
언제 나도.
금방 해줄게요. 딸이 지금 빨리 해달라고. 같이 넣고. 파기름을 낼 거만큼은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